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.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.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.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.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
오늘 큰빛 프랜즈데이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어, 아직은 서로 좀 낯설고 어색함도 물론 있겠지만 오늘 조금 더 우리 친구들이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어, 되었기를 바라고, 또 앞으로 다음 달에도 성탄 축제가 있을 텐데 그 옆에 있는 자리들이 많이 채워져서 어, 이전과 같이 함께 신나고 재밌고 정말 즐거웠던 그런 우리 중고등부로 다시금 비상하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. 앞으로도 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안녕.
쌤은 이제 주일학교 출신으로서 이제 주일학교, 그리고 또 중고등부, 그리고 지금 현재 청년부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그중 쌤이 가장 재미있고 즐거웠던 시기는 중고등부 시기였던 것 같아. 그만큼 이제 쌤이 보기에 중고등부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한 시기인 만큼 이렇게 중고등부 안에서 즐겁고 복된 교제 쌓으면서 잊지 못할 추억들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. 얘들아, 화이팅!
화이팅! 열심히 해라.
이렇게.
아, 프렌즈데이잖아. 좀 정성, 정성 담아서.
열심히 해.
중고등부 시절 관계라든지 학업이라든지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때 나는 너희들이 우리 선생님들을 활용했으면 좋겠어. 꼭 쌤한테 와가지고 고민을 같이 나눠줬으면 좋겠어.
무엇보다도 친구들과 그리고 선생님들과 가족들과 같이 사이좋게 그리고 서로 이해하면서 양보하면서 배려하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큰빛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잘 자라서 다음 세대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멋진 학생부 선배로 그리고 청년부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학생부에 오래오래 계세요. 안녕. 친하게 지내자!
다시 해야 될 것 같아.
왜?
처음에 실패했을 것 같아.
맞아요.
얘들아, 우리 떡볶이 같이 먹자. 떡볶이, 떡볶이. 주와 지키가는 것. 그다음 뭐야?
어, 여러분이 이런 프렌즈데이처럼 앞으로도 하나님 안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쁨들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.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이 앞으로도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 때문이기도 합니다. 어, 오늘도 처음 오신 분들 계실 텐데요. 아, 교회에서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구나를 조금이라도 느끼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뒤에서 이어질 시간 기대해 주시고요. 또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. 안녕.